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laughs> 짱이맘 오늘 지금 베란다에 처음 나와봐요. 이 시간에 지금 여덟 시가 넘었거든요. 창문은 아침에 한번 열어서 환기시켜주고 닫아놓고 어, 오늘 출사가 있어가지고 나갔다가 지금 <laughs> 들어왔어요. 저녁을 겨우 먹고 와서 식물 등도 어, 오늘도 하루 종일 안 켜졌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창문 좀 열고 자, 식물 등을 하나 켜고 여기 이제 각자로 돼 있는 게 한두 개가 있거든요. 나중에 다른 거. 이제 전체적으로 저렇게 서, 어, 연결을 해 놓은 거는 한 번에 다 켜지는데 나중에 하나씩 소비가 되어서 갈아준 거 있죠? 그거는 이제 각자 스위치예요. 저녁에 아니 이제 얘네들 잠잘 시간인데 뭐하러 크냐 그러실 것 같아요. 촬영하려고요. <laughs> 여러분들한테 소식 전해드리려고요. 오늘 서, 소식을 전해드리지 않으면 어, 짱이맘 오늘 무슨 일 있나? 어디가 아픈가? 뭐 그러실까봐 잠깐 다육이들 보면 왠지요. 이 뭐 여러분들한테도 죄송한 게 있지만 이 다육이한테도요. 야, 어저께 그저껜가는 어, 제가 피곤하다고 힘들어서 다육이를 못 돌봐주고 오늘은 또 바빠서 아침부터 나가다 보니까 또 바빠서 못 해주고 요즘 제가 다육이들을 그냥 방치 수준으로 어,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아침에 오면 창문 이렇게 한번 환기시켜주면서요. 만져도 안 봐요. 어, 이렇게 그냥 한번 스캔만 해요. <laughs> 스캔만 하고 아픈 애 있나 없나 막 그런 거 정도도. 근데 솔직히 다육이가 아픈 거는요. 이렇게 위에서 봐서 절대 모르거든요. 다육이가 아픈 거를 살펴보려면 밑입장을 살펴봐야 돼요. 밑입장을 살펴보고 최소한 그래도 한 번은 이렇게 이제 건드려 보는 거 이런 거 정도는 해야 돼요. 왜냐하면 물도 제때제때 못 주고 환기도 제때제때 못 시켜주고 하니까 이 아이들이 만약에 물이 고프면 이제 흔들리는 거 그런 게 있어요. 이렇게 한 번은 건드려봐서 흔들리나 안 흔들리나 이런 걸 하나씩 일일이 확인을 해야 돼요. 이렇게 또 햇빛이 한쪽만 쐬어가지고 얼굴이 삐따닥하네. 이 아이는 제가 열심히 돌려준다고 부지런히 돌려주거든요. 이게 신기한 게요. 저녁에 식물등을 이렇게 켜주면 식물등이 이쪽에 있어요. 요 위에 있거든요. 식물등 때문에 고개가 돌아갔나 해서 이제 돌려줍니다. 저녁에 이렇게 돌려주잖아요. 그러면 아침에 해가 뜨죠? 아침에 해가 뜨면 해가 또 이쪽에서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면 얘가 또 고개를 반드시 세울 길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침에 또 이렇게 돌려줘야 돼요. 잠깐 나와가지고 이렇게 돌려주고 이제 이렇게도 하는데 이 삐뚤어진 얼굴이 회복이 안 돼요. <laughs> 요거 돌려주느라고. 그리고 제 베란다가 워낙에 좁잖아요. 이건 조금 음, 저녁에 와서 저녁 먹고 나오니까요. 좀 미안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엄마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 <laughs> 그런 것 같은 거 있죠. 어, 그래서 요즘 물 주고 물 반응하는 게 어떤 건지 살펴도 못 봤어요. 요거는 약간 웃자라는 게 있어가지고 자리만 한 자리 이렇게 바꿔주고요. 그래도 좀 꽃대도 올리고 웃자랐어도 다육이는 살아있는 거잖아요. 어, 일단은 물 반응을 하는 거잖아요. 오히려 그게 낫다 싶더라고요. 비비 말라가지고 음, 물 반응을 못하는 것보다는 낫다. 뭐 이렇게 하고 있고요. 아유, 제가 꽃피는 다육이다라고 소개를 시켜드리면서도 민망한 게 뭐냐면 제가 이 아이가 베란다에서 올 봄에 진짜 과연 꽃을 피워줄까 이거를 의심하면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도 그냥 저는 색감 위주다. 뭐 꽃 안 펴도 괜찮다. 뭐 이렇게는 하지만 음, 굉장히 제가 꽃에 집착을 하죠. 요것도 분갈이를 해놓고요. <laughs> 요거는 그래도 최근에 분갈이 해가지고 얘는 그래도 아직 멀었어요. 얼굴만 한번 쳐다보고 아이고 이쁘다 이러고 그냥 가면 괜찮습니다. 뭐 물 주려면 한 이 주 정도는 최소한 있어야 하니까요. 그런데 제가 최근에 분갈이 해놓고 글쎄요, 이게 마지막으로 분갈이를 했나요? 얘를 분갈이를 해서 예쁘다 하고 이 예쁜 화분에 분갈이 해줬다 하고 한 게 이게 날짜를 보면요, 이월 십이일 날 해줬네요. 이월 십이일이면 이제 구 일 정도 되죠. 그래서 첫물을 줄 때가 되었어요. 보통 일 주에서 이 주 사이, 저는 부지런하지 못하니까 어쨌든 이 주 안에 물을 줘야 하는데 어제 첫물을 챙겨준다 하고 여러분들한테 살짝 말씀을 드린 것 같긴 해요. 그런데 아침에 첫물 챙겨줄 새가 없어서 좀 나갔어요. 그리고 저녁을 먹고 와서 아, 물 챙겨줘야지 뭐 이 생각을 하면서요. 뭘 했냐면 미안하니까 제가 그동안에 촬영하면서 어, 목이 하나 부러졌다 뭐 이렇게 이야기한 애가 있었잖아요. 그거를 또 건드려가지고 또 목이 또 하나가 부러졌어요. 두 개가 부러졌거든요. 제가 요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금방 분갈이 해놓고도 참 어디다 뒀나 잠깐 헤맸어요. 카메라 끄고서. 요거예요. 모모카 금인데요. 요즘 이런 아이들 없죠. 초보 때 키웠던 모모카 금인데 여러분들 얘가 한 오 년 정도 됐다 하면 믿으시겠어요? <laughs> 이 모모카 금이 저하고 진짜 얘는 까다로운 아이가 아니에요. 굉장히 순하고 물도 좋아하고 그런 아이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저한테는 잘 안 맞는 게 뭐냐면요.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이런 말 써도 되나요? 사대가 안 맞는다고 해야 되나요? 얘는 제가 부러뜨리고 엎어먹고 깨먹고 이거를 여러 차례 했어요. <laughs> 그래서 저 안쪽에다 놓고 제가 관리를 하는데 이것 좀 보세요. 이것도 하면서 이렇게 또 입장에 상처가 났잖아요. 자구가 목대가 두 개가 부러져서 영 수형이 이렇게 꽂아도 아니고 저렇게 꽂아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아예 목대가 이만큼 있는 아이를 뽑았어요. 뽑아가지고 전부 커팅을 해서 요 아가들 때문에 제가 깊이 묻어서 분갈이를 보통은 해주는데 요 아가들이 밑에 조롱조롱 붙어 있어가지고 그게 너무 이뻐서 깊이 묻지 않고 그냥 심어줬더니 수형도 별로 안 예쁜데 그냥 어쨌든 한 몸을 유지한다. 여기에 의미를 두고 그동안 버텼는데 이 큰 얼굴 두 개가 부러지고 나니까 아무리 이렇게 저렇게 해도 수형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뽑아서 이거는 그래도 부지런을 떨어가지고 작년 구월에 분갈이를 해줬더라고요. 흙이 아직 보송보송 하더라고요. 뿌리도 괜찮고. 그런데 두 개가 부러져서 수형이 안 나오고 그래서 마음에 안 들어서 전부 적심을 해가지고 요 밑에 따닥따닥 달린 아가들까지 다 띄었어요. 띄어가지고 요 아가들이 그래도 요만큼 컸어요. 한 일 년 정도 돼서. 요게 조금 해가지고 요것 때문에 제가 그냥 생긴 그대로 심어줬는데 아이고야 이제서 이렇게 요 아이한테 미안해가지고 그거를 분갈이를 해줬어요. 요거는 엊그저께 소개시켜드린 신상 사각 이거 참 좋아요. 걸리적거리는 게 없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배가 살짝 나왔거든요. 배가 살짝 나왔다고 두 칸을 넣으면은요 이 배가 딱 닿아서 넣기가 좀 불편한데 얘는 걸리적거리는 게 없어가지고요. 여기에 지금 제가 이거 에벗을 여기다가 놨는데요. 요게 두 개가 들어갈 것 같아요. 이렇게 두 줄로. 그래서 제가 작은 아이들을 심어가지고 여기가 항상 이 할빈한 공간이 있어가지고 여기가 뭔가 이렇게 하나 안 들어가잖아요. 근데 요거를, 요거를 개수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두 줄을 하면 아, 될 것 같긴 한데 아, 너무 콩분이 또 많아가지고 그것도 고민입니다. 아, 어쨌든 요거 하나를 모모카 금을 요렇게 해줬어요. 모모카 금은 둥근잎 피치 후리데의 금이랍니다. 근데 얘는 개별적으로 모모카 금이라는 유통명을 또 따로 가지고 있어요. 아주 이쁘고 순둥한 아이고 물 좋아하는 아이인데 키우는 재미가 있어요. 근데 요즘 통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가격이 굉장히 착하고 그래서 그런가 안 나와요. 그리고 또 하나 뭐 했냐면은요. 저녁에 와가지고 그래도 뭔가 일을 해야 영상을 찍을 텐데 하고 이제 그 바구니에 분갈이할 아이를 찾아보다 보니까 하나가 있더라고요. 여기가 제가 음, 금이무예요. 금이무. 그게 요것도 작년 구월에 분갈이를 해줬더라고요. 저 흙을 보니까 보슬보슬하니 괜찮은데 묵둥이가 좀 얼굴 자구수가 조금 적어가지고 할빈한 게 그게 보기가 싫어서 하나를 데려다가 합식을 해줬는데 딱 한 몸처럼. <laughs> 하나는 어리고 하나는 묵둥이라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가 제가 집에서 키우던 아이예요. 빨간색이 물이 드는 아이가. 그런데 얘는 녹빛이 좀 많이 있었잖아요. 새로 초록초록한 아이, 뭐 완전 초록은 아니었어요. 여기 얼굴 두 개가 철화로 엮였는데 합식을 해서 방금 전에 했어요. 방금 전에 해가지고 이렇게 놨어요. 아유, 놀 데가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요걸 하나 이렇게 올려놓고 촬영을 하려니까 여기를 하나 또 비워야 돼요. 근데 이렇게 키 큰 아이를 맞대어서 노니까요. 여기도 간섭이 심하고 이 수연도 이렇게 반투시 못 나요.
이렇게 삐뚤어서, 그러니까 세로지게 놔야 얼굴이 닿질 않아요. 반드시 놓으면 이쪽 얼굴이 다 가지고 얘도 삐딱하게 놓고 요거 하나 놓는데 그건 십 분을 자리를 왔다 갔다 했는데 불안불안합니다. 어, 오늘 제가 이렇게 첨, 분갈이 한 아이들, 요거는 분갈이를 한 거는 아닌데요. 공중뿌리가 많이 보여가지고 반을 걷어내고 반만 다시 심는 듯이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뿌리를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물을 좀 줘도 되거든요. 어저께 첫물을 준다 해놓고 이제 물 줄 새가 없었던 거죠. <laughs> 그래서 물도 못 주고 겨우 두 개 분갈이 두 개를 해놓고 나니까 아, 조금 미안한 마음이 좀 덜하더라고요. 요거 두 개도 살펴봐야 돼요. 얘는 자구 하나가, 제가 건드리지 않았어요. 자구 하나가 떨어져 가지고 지금 뿌리를 받는 중인데 얘는 뿌리가 안 났어요. 아직도 안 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얼굴이 멀쩡해서 그냥 봄 되면 뿌리가 내리겠지 하고 절대 움직이지 말고 건드리지 말자 이러고 있어요. 근데 모르겠죠. 제가 요 아이가 자구가 떨어진 아이예요 하고 말씀을 드려도 모르겠죠. 어, 요렇답니다. 요렇게 멀쩡하고 요거는 뿌리 활착을 해서 저면관수해서 물반응까지 했는데요. 아, 얘는요. 이게 아, 이름도 안 가르쳐드리고 멜리오다스, 얘는 멜로망스 그렇답니다. 똑같이 심은 아이인데 목대가 살짝 올라오는 아이인데 얘는 벌써 어, 심어온 지 베란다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목대를 벌써 이렇게 올렸어요. 하엽을 한 두 번 정도 제거를 해주고 나니까 목대를 이렇게 올리고 또는 벌써 물이 고파요. 물 준 지 일주일밖에 안 됐잖아요. 근데 벌써 물이 고파갖고 얘는 이렇답니다. 근데 이게 공-, 저는 이렇게 화분에 목대가 어정간하게 이렇게 떠 있는 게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이걸 또 뽑아가지고 이 땅바닥에 딱 붙이고 싶은 생각이 어제부터 계속 드는 거예요. 어, 너는 물 주기 전에, 어, 다시 분갈이를 해서 이 땅바닥에 딱 붙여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애들을 타박할 게 아니죠. 요 만두분, 요게 그러니까 마카롱분이죠. 마카롱분이라고 하는데 자꾸 저는 이렇게 만두가 입어 먼저 나와요. <laughs> 동그라니 홍시분이에요. 홍시분. 이쁘다고 이쁘다고 해서 이렇게 다 해놓고 얘네들 둘을 첫물을 안 줬어요. 그런데 날짜가 꽤 됐을 것 같아요. 제가 날짜를 음, 지금 이거 뽑기가 얘 명찰 뽑으려다가 얘가 뽑힐까봐 제가 뽑지는 못하겠어요. 근데 물 줄 때가 지나서 요렇게 요거는 아이스 핑키 금인가요? 하엽이 이렇게 섰잖아요. 그래서 오늘 물을 줘야 되는데 아, 오늘도 춥긴 춥습니다만 그래도 창문 닫고 관리하려고 오늘 잃어버리면 내일도 모레도 바빠요. 내일은 실시간 방송이 잡혀 있어요. 모모다육에서 저녁 시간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일도 바쁘고 모레는 아, 오늘 출사 갔다 온 거래. 오늘 출사 갔다 온 거를 편집을 해서 제가 여행 가기 전에 어, 업로드를 해놓고 이 시간 설정을 해놔야 돼요. 예약을 걸어놓는 거죠. 그거를 미리미리 해놔야 제가 편안하게 여행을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첫물을 조금 챙겨주려고 창문 닫고요. 저거는 요거는 이렇게 제가 조금 잠깐 보여드리기 식으로 물통을 들고 나오기는 했는데요. 이런 아이들이 분갈이하고 첫물 안 준 아이들이 꽤 있어요. 근데 막 여기저기 섞여가지고 제가 선별을 못해서 이 카메라 들고 또 찾으면은요, 생각이 안 나요. 얼굴을 쳐다봐야 생각이 나는데 막 섞어져가지고 어떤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카메라 끄고 이제 선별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카메라는 들어야 되겠더라고요. 여러분한테 소식도 전해드리고, 음, 오늘 제가 쉬면 어, 짱이맘이 힘들다고 했는데 아픈 거 아닐까 하고 걱정하실까 봐, 음, 선물 주고, 아, 바빴어요, 오늘은. <laughs> 바빠가지고 다육이 볼 새가 없고 식물 등도 어, 이제서 켜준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이렇게 첫물을 좀 둘러서 줍니다. 요 첫물 둘러줄 때는 제가 요 겨울에는 방 안으로 들여가서 하루 정도 그 정도로 어, 끼고 자고 내일 낮에 해가 뜰 때쯤 그때쯤 꺼내놔요. 날씨가 추워가지고요. 근데 그렇게 해도 되고 그냥 창문을 딱 닫고만 있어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원래 제가 조금 유별나게 다육이들을 약간은 과보호한다는 느낌? 음, 그런 식으로 조금 따뜻하게 조금, 음, 또 물도 충분히 주고 이제 요렇게 관리를 조금 했어요. 근데 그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다육이 얼굴 줄어드는 거는 완전히 성공한 것 같고, 요 로비, 루비도나, 루비도나가 이게 얼굴이 많이 주-, 처음에 와가지고 줄었어요. 그래서 아, 흙을 또 바꿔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잠시 했는데요. 요즘 이 아이가 물은 빠졌는데요. 통통해졌어요. 잎장이 좀 두꺼워졌어요. 그런 걸 보면 저만 느끼는 거죠. 그런 걸 보면 아, 그래도 그냥 괜찮다. 그리고 요거는 이게 렉서스인데요. 오백 원짜리 동전만하게 잎장이 좀 커졌다 했는데 얘가 등치를 키워가지고요. 이쪽으로 옆에서 보면은요. 등치가 많이 컸다는 게 좀 느껴져요. 정면도 이제 화분을 좀 범람하죠. <laughs> 범람이 맞나요? 어, 이렇게 통통하니 그렇답니다. 물은 조금 빠졌어도 이렇게 좀 성장세를 보이고 새로 들어왔어도 얼굴을 줄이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또 요것도 딥레드 군생인데요. 얘도 얼굴을 좀 많이 줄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어, 안 줄였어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분갈이한 아이들이 글쎄요, 마른 듯이 하엽이 막 져서 이것도 라피네 철화인데 야, 얼굴이 줄어들겠다 하고서 걱정을 좀 많이 하고 흔들림이 좀 있었고 그랬거든요. 다시 분갈이를 해줬는데 요즘 얼굴이 좀 많이 다져지고요. 통통해졌어요. 지금 현재도 이렇게 하엽을 만들긴 하지만 어쨌든 제가 그 흙을 바꾸고 나서 올해 겨울에 다육이들이 얼굴이 줄어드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이 아이가 많이 쪼그라들었어요. 작아졌어요. 뭐 이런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나마 요 체리 환타지아가 화분을 조금 크게 써줬는데요. 요거는 얼굴이 작고 들쑥날쑥 못생겼었잖아요. 근데 꽃 모양을 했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걸 이제 얼굴을 조금 키워야 돼요. 그나마 얘가 조금 얼굴을 못 키웠다고는 말씀을 드리는데 그렇다고 작아진 건 아니에요. 어, 오기 전보다는 조금 커졌어요. 그런 거 보면 아, 흙을 바꾸길 잘했다. 이런 조금의 아이들도 줄어드는 아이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매일 하루도 안 빼놓고 제 베란다 아이들 영상을 보여드리니까 하다못해 저 콩분에 있는 아이들도요, 어, 얼굴이 줄어들지 않았어요. 요거 연두장미거든요. 작은 분에 심어놓은 아이도 하물며 얼굴이 줄어들진 않은 것 같아요. 물은 약간 지금 고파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분갈이 하고서 첫물을 안 줘가지고 물 고픈 아이들이 있고, 요 아이가, 요 아이가 조금 얼굴이 줄어들었어요. 줄어들었는데 다시 물관수를 조금 규칙적으로 하니까요. 잎장이 통통해지면서 커져요. 요거는 제가 분채 들고 온 아이, 크게 기대도 안 했던 아이인데 색이 너무 이쁘게 들고 예쁘다 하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제가 이제 조그만 콩분이에 아이고야 이걸 한번 꺼내보고 싶은데 또 떨어질 것 같은데요. 하여튼 어쨌든 얘가 엄청 이뻐졌어요. 통통해지고. 그런데 요거를 제가 분채 들고 오면서 얘 들고 온 지가 시간이 꽤 지났는데요. 야, 농장 사장님이 모모에서 데려왔거든요. 그 많은 아이들 중에 요 아이가 생각나냐고 했더니 생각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야, 그 정도로 다육이한테 이, 이 관심과 사랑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는 여기서 뭐를 이렇게 하나 뽑으면요. 어떤 아이가 어, 안 보이네? 이게 없어요. 그걸 못 찾아요. <laughs> 그러니 다육이를 제대로 관리하는 거 맞나요? 아, 얼굴이 이렇게 빵빵. 저렇게 얼큰이도 제가 이게 얼큰이를 키우는 재미를 잘 못 느끼거든요. 왜냐하면 저런 얼큰이를 데려오면요. 얼굴이 줄어들으면 그게 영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외두의 얼굴이를 잘 안 데려오는데 요새는 여러분들 느끼셨나 모르겠어요. 이렇게 외두 얼굴을 제법 데려와요. 요 콜로라타도 그렇고, 물론 이제 군생을 찾기가 쉽지 않아서 그런 것도 없잖아 있는데, 이제 마지못해 데려온 저런 아이들이 저렇게 통통하게 얼굴을 키우고, 요 백장미도 제가 키핑장에서 데려오면서 아, 베란다에서 줄어들으면 어쩌나 하고 데려왔는데 컸어요. 저렇게 유지를 잘하고, 그렇다고 키핑장보다 이거 환경이 좋은 것도 아니고 선반의 중간에 안쪽으로 밀어넣어서 저렇게 관리를 하는데도 얼굴이 줄어들지 않고 이렇게 통실하게 겨울에 있는 거 보면 참 신통해요. 그래서 지금 흙에 제가 거의 불만이 없답니다. 이거 궁금하시죠? 이거 사베아나 로즈인데요. 약간 너펄너펄하게 왔어요. 다지겠다고 제가 여기다 놨는데요.
물도 잘 받아먹고 잎장이 약간 짤뚱하니 이제 꽃 모양이 제대로 갖춰지면서 아직 색깔도 그대로고요. 저는 이 회색빛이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거기다가 이게 원종이라고 하니까 더 이뻐요. 그런데 이렇게 짤뚱하니 다져졌어요. 저 그림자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요. 아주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얘가 묵둥이 제이드 글로우예요. 이게 처음 이게 화분이 지금 커 보이죠? 얘가 얼굴이 줄어들어가지고 그게 참 못마땅했었어요. 그런데 이 아이를 데려오고서 같은 제이드 글로우인데요. 얼굴을 줄이지 않으려고 물관수에 조금 신경을 쓰니까요. 요 줄었던 얼굴이 커지더라고요. 얘 지금 커진 거예요. 그래서 다육이는 물론 흙도 영향이 전혀 없는 건 아니에요. 전혀 없는 건 아닌데 어, 물관수에 따라서 다육이를 통통하게 키우고 하는 거, 짤뚱통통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 햇빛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흙도 중요하지만 물을 어떻게 주냐에 따라서 당, 다육이를 좀 통통하게 키우느냐, 얼굴을 작게 키우느냐, 줄어드느냐, 이것도 영향이 있다라는 거, 그거를 자꾸 말씀을 드린답니다. 그래서 올 봄에 봄 분갈이 하실 때 물론 흙도 신경을 써야 되지만 이제 뿌리 활착을 하고 나서 이렇게 얼굴이 좀 줄어드는, 마르는 이런 아이들을 규칙적으로 물 관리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릴까요? 제가 이 물 인심을 조금 후하게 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저는 되도록이면 베란다나 키핑장이나 그 이 주에 한 번씩 물을 탁탁 맞춰서 되도록이면 날짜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한도 내에서 규칙적으로 물 관수하는 거, 그거를 작년하고 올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육이들의 얼굴이 어, 줄어들지 않았다는 거죠. 이 코스모스를 보고 얼굴이 줄어들었다는 느낌이 들으시나요? 이 아이가 많이 다져졌어요. 그 얼굴이 줄어들어서 그 뭐라 그럴까, 뭐 다른 분들 표현하시는데 쪼그라든다고 할까요? 그거하고 이 얼굴이 다져지는 거하고는 맥락 자체가 다르거든요. 얘는 이렇게 길쭉길쭉한 잎장이 다져져서 이제 꽃 모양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 아이만 따로 제가 다지려고 물을 아끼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저는 전체 관수, 이게 개별 관수가 너무 귀찮고 힘들어가지고 전체 관수, 일괄 관수를 하려고 제가 무던히 애를 쓰잖아요. 그리고 한번 줄 때 전체적으로 뿌려주거든요. 어, 따로따로 너는 뭐 얼굴이 어쩌니까, 뭐 너는 얼굴이 어쩌니까 이렇게 안 해요. 귀찮아서라도 그렇게 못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규칙적으로 주는 거. 한 번 줄 때 가리지 않고 듬뿍 주면서 규칙적으로 주는 거. 그렇게 하면, 그리고 얼굴이 만약에 그렇게 하는데도 얼굴이 조금 줄어든다면 그 물 텀을 조금 짧게 하면 돼요.
조금 짧게 해가지고 규칙적으로 주면 다육이 목대도 그렇고요, 로제트도 그렇고요, 이쁘게 큰다고 할까요? 그러면서 얼굴이 줄어들지 않는 방법이 물도, 물 관리를 잘해야 된다. 이거를 오늘 조금 말씀을 드린답니다. 그러면 짱이맘이나 <laughs> 빨리 첫물 잘 주고 어, 관리해. 첫물 줄 때가 지났잖아. <laughs> 그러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아이고야, 방제를 해야 되는데 날씨 때문에 못한다 했는데 이 아이도, 이 아이가 겨울에요 아주 안 예뻤어요. 색깔이 싹 빠져가지고 지금도 이쁘진 않아요. 이쁘진 않은데 요 자구 하나 요런 게요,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있고요. 물을 규칙적으로 주어서 그런지 이 로제트 꽃 모양이 가지 모양이 그대로 있어요. 물은 빠졌지만 얼굴을 조금 키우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직은 입장이 뭐 두텁거나 그러진 않은데요. 규칙적으로 물 관리를 하면 이렇게 꽃 모양을 유지하면서 음, 통통해지고 크기는 줄지 않고 그렇게 키울 수 있다. 어, 이런 말씀을 조금 드린답니다. 물론 햇빛과 바람 또 흙, 화분 이 여러 가지 조합이 맞아야 돼요. 다육이를 키우는데 진짜 다육이를 예쁘게 키우려면 그 종합 예술이다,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다섯 가지 여섯 가지가 전부 조화롭게 어우러져서 할 수만 있다면 좋겠죠. 근데 그게 잘 안 된다고 한다면 물만이라도 규칙적으로 주라는 거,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은 날씨가 추워서 물 관수가 용이치가 않잖아요. 저도 지금 방제도 못하고 있는데 이제 날씨가 풀려가지고요. 조금 날씨가 따뜻해지면, 봄 되면, 봄부터 다육이를 관리하실 때 날짜나 물 텀을 이제 대충 이제 다육이를 키워보면 한 일 년 정도 되면 나, 우리 집의 환경에 맞는 물 텀 주기가 이렇게 정해지거든요. 웬만큼 아, 우리 집은 삼 주 만에 한 번씩 주면 딱 좋겠다. 뭐 이런, 아니 우리 집은 열흘 만에 한 번씩 주면 딱 좋겠다. 이렇게 텀이 정해져요. 그러면 그 날짜를 되도록이면 뭐 정확하게 맞, 맞추진 않아요. 하루 이틀 비키서라도 그 주기를 좀 정확하게 맞춰서 그렇게 주면 줄어들지 않고, 아, 이 아이는 조금 물이 고픈 것 같아요. 불카누스인데요. 얼굴이 이렇게 짤뚱하니 다져지긴 했는데 하엽이 벌써 만들고 물 준 지 일주일밖에 안 됐다 너. <laughs> 근데 이렇게 좀 그렇게 규칙적으로 해주는 게 좋고, 그런데도 이 아이처럼 이렇게 좀 줄어든다 하면 중간에 저면관수 한 번씩 하는 거. 그러면 얼굴이 줄어들지 않는 것 같아요. 하다못해 콩분에 있는 아이들도 어, 줄어들지 않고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얘만 줄어들었어요. 얘는 뿌리 활착을 진짜 하는데 오래 걸렸어요. 지금도 완전한지 잘 모르겠어요. 얘만 그래서 뿌리 활착이 늦어져가지고 못 컸지, 요 콩분에 있는 아이들도 벌써 등치가 커가지고요 짱짱합니다.
춥게 관리했는데 얘도 이제 콩분이 어울리지 않는다는 그런 정도로 <laughs> 이쁘죠. 샤르머니입니다. 아유야, 얘도 이뻐요. 아니 어쨌든 그랬다고요. 자, 그래서 봄에 어제, 어저께 내려놓고 그냥 여기에 이렇게 그냥 있었어요. 이제 라디칸스는 꽃이 꽃봉오리가 맺힐 때까지 여기다 놓으려고요. 어떤 분이 조언을 주셨거든요. 생장등에서 조금 멀리 떨어져서 놓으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여기다 놓고 봄 따뜻할 때 이 자연에 보고 꽃 피라고 이렇게 관리를 할 거랍니다. 그래도 어쨌든 꽃 모양을 유지하지 않고, 아, 얘가 이뻐지려면 얘는 약간 반그늘에 놔서 일단은 등치를 좀 키우려고요. 지저분한 얼굴이 빨리 떨어져 나가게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이제 날씨가 풀려야죠. 날씨가 조금 따뜻해야 되는데 다음 주부터 풀리는 것 같아요. 마지막 주 중간쯤 넘어가면 영상으로 올라가더라고요. 이제 그때서부터는 나의 물주기에 맞춰서 규칙적인 관수, 조금씩 조금씩 물량을 늘려가지고요. 규칙적인 관수를 하면 얼굴이 줄어들지 않고 이렇게 통실하게 그렇게 키울 수 있을 거예요. 저도 <laughs> 오늘 뭐 한 것도 없이 음, 일도 안 했으면서 주저리 주저리 잔소리만 엄청 하죠. 얘도 얼굴이 조금 큰 것 같아요. 아이고 이쁩니다. 조금 통실하니 요, 요 엄마 얼굴, 큰 얼굴이 조금 큰 것 같고 냉해까지 입혔는데 올금이 이렇게 있는 것만도 너무 고맙고 이쁘고 감사하죠. 자, 오늘은 이렇게 베란다 소식 전해드린답니다. 마저 어, 첫물 줄 아이들 챙겨주고요. 조금 여유 있게 주려고요. 여유 있게 첫물도 넉넉하게 한 반 정도밖에 그 정도로 주려고 생각을 한답니다. 여러분들도 첫물 줄 시기가 되었는지 날짜 확인하셔가지고 물부터 챙겨주세요. 날씨 추우면 창문 꼭 닫아놓고 그렇게 관리하시면 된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인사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이쁩니다. 얘는 여행 갔다 와가지고 갔다 와가지고 물 줄 테니까 잘 있어라 하고 <laughs> 자, 이렇게 인사를 전해드린답니다. 감사합니다.